예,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성전 안에 하나님의 법궤와 또 성막에서 사용했었던 여러 성물들을 이렇게 안치하고 나서 우리 하나님께 봉헌하고 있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2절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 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7월 절기를 얘기하고 있어요. 7월 절기 때 봉헌을 했고 그 봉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6장 그 끝절 가보시게 되면 6장 38절쯤 가보시게 되면은 성전을 언제 건축했느냐면 불월 8월에 건축을 했습니다. 8월에 건축을 한 거예요. 8월에 건축을 하고 그 다음에 7월에 봉헌을 했으니까 11개월 정도 걸린 거죠. 그죠? 그러니까 완공은 이미 다 했지만 그 안에 여러 가지 기물들을 다 이렇게 필요한 부분들을 다 설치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봉헌을 했는데 이 봉헌을 하는 과정들을 보게 되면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가 되었고 서로 이렇게 합심으로 이루어가는 광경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먼저 1절을 보시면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 또 자손의 족장들, 뭐 말하자면 이스라엘의 리더, 지도자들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솔로몬을 위시로 해서 다 모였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근데 이때 모였을 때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이제 하나님의 법궤를 성전 안으로 이동시키고 있는 장면인 거죠. 그죠? 하나님의 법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고 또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일에 혼연일체가 되어서 마음을 서로 나누었다라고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이 봉헌을 어떻게 하셨던가요? 10절 보시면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11절에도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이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기쁘시기에 이 봉헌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상징적인 그 그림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7월이라고 하는 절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달입니다. 왜 중요한 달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7월이라고 하는 것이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달이에요. 우리는 보통 1월 1일 정도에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잖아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7월부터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되는 달입니다. 그러니까 7월은 7월 1일이라고 하는 우리나라로 얘기하자면 명절과 같은, 설 명절과 같은 그런 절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대속죄일이 7월 10일에 있습니다. 또한 7월 15일은 초막절이라고 해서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중요한 절기예요. 이게 먼저 초막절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셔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어요. 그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명기서를 보시게 되면 뭐라고 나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광야 노정을 걸게 됐을 때 발가벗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신이 없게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발이 없도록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때로는 의해 하나님께서 그 광야 노정의 여정을 헤쳐나갔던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심지어 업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노정에서 인도하셨다라고까지 그렇게 말씀에서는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초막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자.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기억하자. 그러면서 야전에서 생활을 하는 거예요. 야전에서. 야전에서 상당한 뭐 일주일이나 열흘 동안 이렇게 생활을 한단 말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사랑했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후세대들에게 그렇게 초막절기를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신앙의 유산으로 계속해서 전통적으로 남겨놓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초막절기에 뭐가? 성전이 봉헌된 거예요. 또 대속죄일이라고 해서 모든 백성들이 이제 우리 하나님 앞에 죄 씻음 받고 새로운 정갈한 모습으로, 정결한 모습으로 새롭게 됐다라고 하는 그 절기에 뭐가? 봉헌이 이루어진 거예요. 또 어떤 때 봉헌이 이루어졌다고요? 설날. 설날은 뭘 상징하나요? 지난 묵은 해를 돌아보는 거잖아요. 묵은 해 아쉬웠고 또 묵은 해에 뭔가 못다 이뤘던 것들을 또 새해 또 새로운 소망으로 품잖아요. 그죠? 아, 새로운 새해는 이러이러이러한 것들을 기대하고 이러이러한 것들을 기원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게 이제 7월 1일에 이 나팔절이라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설 명절이란 말이죠. 이 절기에 성전 이 봉헌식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7월 절기를 통해서 이제 새로운 마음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된 모습으로 하나님께 뭔가 간절하게 기원하는 마음으로다가 성전 봉헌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전을 봉헌했다라고 하는 의미는요, 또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유목민으로서 늘 언제나 이동하는 삶을 살았잖아요. 그죠?
자신들이 거주했었던 텐트도 계속해서 이동시켜야 됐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제사의 장소, 하나님 임재의 장소라고 일컬어지는 성막도 계속해서 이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이동식 삶을 살았는데 이제 하나님의 이동식 이제 성막을 어떻게? 이제는 안정적으로 이미 건축되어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제 영원히 우리 하나님의 안식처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그곳에서 계실 수 있도록, 그렇게 쉼을 얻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한다고 해서 그 성전에 갇혀있는 하나님은 아닌 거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성전을 봉헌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충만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충만하게 이 성전에다 드러내셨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성전을 건축한 것에 대한 봉헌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곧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유목의 어떤 방랑자의 삶이 아니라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도 이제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안정적인 이제 정착 생활을 새롭게 완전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천명하고 결의했던 사건이 성전 봉헌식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의미심장한 내용이 담겨 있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예전에 이렇게 이제 건축 건물들이 낙후되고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것저것이 이제 뭐 해진 곳도 많이 생기고 또 비가 올 때나 또 추운 겨울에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 성전을 또 설계하고 또 모든 교인들이 또 같이 마음을 모아서 또 성전 또 기금을 또 조성하고 또 건축된 그 설계 도안대로다가 건축도 여러 가지 시설들을 외관들을 또 막 이렇게 또 꾸몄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외관들이 다 이제 완공이 되고 나서 또 이 교회 내부적으로 있는 또 내부 이 시설 인테리어를 또 하셨을 테고 또 여러 가지 강단과 또 기도상과 또 예배 의자들을 또 하나하나 이렇게 안치하고 또 그렇게 전체적으로 성전이 이제 건축이 됐을 때 우리 성도들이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렸을 때는 얼마나 그 마음이 뿌듯했겠습니까? 새로운 마음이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도다 그러면서 이곳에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가 있었노라 그러면서 얼마나 감격에 겨웠겠습니까? 그죠? 물론 저는 이 성전 뭐 예전부터 이렇게 지어왔던 성전의 그 역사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중에서는 상당수가 예전에 성전에서 예배 드렸던 그런 어떤 기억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옛 추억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이렇게 쾌적한 환경에서 예배 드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 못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전엔 다 그냥 초가집에다가 그냥 좀 뭐 벽을 좀 허물어서 밑에다가 뭐 가마짝 같은 거 깔아놓고 조금 더 이제 뭐 상황이 좀 좋아지면 천막 같은 거 끊어다가 이렇게 거기서 이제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했다가 조금 더 상황이 좋아지면 이제 뭡니까? 교회 이렇게 외관도 또 보수하고 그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다가 야, 우리가 이렇게 매일매일 허물어진 곳 그렇게 보수하면서 이렇게 예배 처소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갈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큰 마음 먹고 계획을 하고 기도하면서 우리 교회 건축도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이제 교회 건축에 대한 여러 가지 전경들이 나왔고 그렇게 진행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서 교회 건축이 또 되면 또 주변에 또 여러 가지 환경 정리도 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나무도 심으셨을 거고 또 필요한 부분들을 또 예쁘게 또 다듬기도 하셨을 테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렇게 했을 때 교회가 이제 한마음이 되는 거죠, 그죠? 한마음이 되고 하나님께 정말 감격스러운 예배를 드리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봉헌하실 때 얼마나 감격스럽게 그 예배를 받으셨겠습니까? 또 그리고 그 이후에도 교회에 필요한 부분들을 또 리모델링하고 또 여러 가지 필요한 뭐 방송시설들도 새로 이렇게 정비하고 밑에 우리 교육관에 테이블도 이렇게 새로 놓고 의자도 새로 갖다 놓고 여러 가지 그렇게 하나하나 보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런 마음 들잖아요. 야, 좋다. 아, 정말 깔끔하니 좋다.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마음들이 모여져서 하나님께 봉헌을 하듯이 또 우리 또 장로님들 중에는 또 꽃으로 봉헌하시기도 하고 또 소나무로도 봉헌하시기도 하고 우리 집사님이 또 의자 밑에 받침대가 끼끼 소리가 나니까 그 소리를 좀 부드럽게 완충하기 위해서도 거기다 또 공을 또 설치해서 그럼 모든 것들이 기분이 좋잖아요. 행복하잖아요. 그죠? 우리 사람이 보기에도 행복하거늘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시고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이것이 성전 봉헌에 대한 기쁨이라는 거예요. 기쁨. 성전이 단순하게 건축돼서 기쁜 것도 기쁘지만 우리 이 건축이 이루어지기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왕부터 시작을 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까지 제사장들까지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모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이 성전을 나의 안식처로 삼겠다라고 그렇게 마침표를 찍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해서 성전 제사장들이 업무를 볼 수 없을 정도가 되었대더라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가 됐다는 거예요. 하나가 됐다는 것. 하나가 됐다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 아무리 집을 예쁘게 지고 삐까번쩍 몇백 평짜리 집이 있어도요, 우리 가족들이 다 모여서 함박 웃음 짓고 행복하게 웃음꽃을 피울 수 있는 그 기쁨이야말로 온 가족의 기쁨이잖아요. 가장의 기쁨이고 어머니의 기쁨이고 또 모든 우리 자녀들에 대한 기쁨이잖아요. 그죠? 교회도 그렇다는 겁니다. 교회가 어떤 일들을 진행을 하게 됐을 때 온 마음으로 같이 참여하고 같이 헌신하고 같이 마음을 모아서 필요한 영역들 또 교회를 세워가는 그 모습을 우리 하나님 앞에 보일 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라고 그렇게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도 그 고백을 기쁘시게 받는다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저렇게 모여서 저렇게 땀을 흘리고 저렇게 헌신하는데 내가 정말, 정말 기쁘다. 하나님 그렇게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는 물론 이제 뭐 보이는 건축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보이지 않는 우리의 이 또 성령의 전을 우리가 세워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늘 언제나 하나된 모습으로 기쁨이 되는 우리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오늘 또 말씀 가운데 보시면요, 9절 말씀 보실까요? 9절 말씀 보시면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하나님의 언약궤에는 뭐가 있어야 되죠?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성경 퀴즈하는 건 아니고 뭐가 있어야 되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어야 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광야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슬처럼 내려주신 게 있죠, 그죠? 그게 뭔가요? 예, 만나. 만나가 있는 항아리가 있어야 되고요, 이 법궤에. 그리고 아론의 그 권위를 인정해줬던 아론의 그 지팡이에 싹이 났잖아요, 그죠? 그 지팡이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법궤 안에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하고 만나 담은 항아리가 없어요, 그죠? 뭐만 있습니까? 오직 두 돌판 외에는 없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두 돌판 이외에는 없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세월이 흘러서 다 썩어버렸을까요? 요걸 이제 송병헌이라고 하는 이제 학자가 추측하기를 어떻게 추측을 했냐면, 이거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라고 하는 것과 만나 담은 항아리를 마치 신주단지처럼 마치 우상으로 섬겼기 때문에 다윗이나 사무엘 선지자가 그것을 폐기 처분해 버렸다라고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추측이 가능한 게 뭐냐면 히스기야 시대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게 됐을 때 불뱀한테 물렸잖아요, 그죠? 불뱀한테 물렸을 때 그 불뱀의 불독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어떤 거였습니까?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은 놋으로 장식한 장대 위에 매단 그 놋뱀을 바라보면 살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것을 봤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근데 그 놋뱀이 뭐가 됐습니까? 놋으로 만든 뱀이 나중에 뭐가 됐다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이 돼버렸어요. 우상. 우상. 그걸 그냥 그렇게 섬기고 그것을 그렇게 떠받치고 있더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개혁을 했던 왕이잖아요. 그죠? 그것을 다 폐기 처분해 버렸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뭔가 어떤 여러 가지 기적의 사건들을 나타냈던 것들을 숭배하고 그것을 모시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과감하게 종교개혁을 실시했던 여러 가지 요소 중에 이 모세의 놋으로 만든 놋뱀을 처리해버렸습니다. 그렇듯이 아마도 다윗이나 사무엘 선지자가 절대적인 하나님을 섬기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만나 담은 항아리를 섬기면 우리가 굶어 죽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그렇게 섬겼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붙들고 영원한 명예를 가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또 우상처럼 떠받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두 분 중에 한 분이 이것을 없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충분히 개연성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무튼 그런데 우리는 뭐 거기까지 우리가 생각해보지 않더라도 여기서 지금 사무엘이 됐든지 다윗이 됐든지 뭐 그것과 상관없이 열왕기상의 기록자가 얘기하는 건 뭡니까? 말씀이 남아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법궤 안에는 두 돌판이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는 거잖아요. 그죠? 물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우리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났잖아요. 그죠? 또한 만나 같은 경우에도 기적과 같은 그 광야에서 먹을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그런데 기적과 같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셔서 이슬처럼 내린 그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정말 양식으로 그렇게 삼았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뭡니까? 물론 그런 것들도 소중할 수 있고 또 그런 것들도 아름다울 수 있는 겁니다. 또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또 신앙의 여러 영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징검다리와 같은 신앙의 영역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 자신과 우리 성삼위 하나님에 대한 그 적나라한 모습을 어디에 담아놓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담아놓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소개하는 말씀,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있는 말씀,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를 사랑할게, 너희를 지킬게, 내가 영원토록 너희들과 함께 함께 호흡할게 라고 하는 언약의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드는 것, 그게 신앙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마른 꽃, 이 세상에 있는 아름다운 것들은 다 시들시들해지고 다 그렇게 썩어 문드러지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오늘 열왕기상 기록자가 말씀하고 있는 내용인 겁니다. 사랑하는 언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하나님의 지고지순한 영원한 사랑을 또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또 알아가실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오늘 말씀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뭡니까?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 하나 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뻐하신다. 우리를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으로 사랑하시겠다라고 그렇게 작정하신 하나님, 또 하나님의 그 존재를 알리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도에게는 강력한 무기요, 성도에게는 강력한 지혜요, 성도에게는 강력한 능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하나님의 존귀한 믿음의 백성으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시고 교회를 섬길 때는 우리가 혼연일체가 되어서 아름다운 우리 연합을 이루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광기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